충청북도 교육청은 충북학생수련원 제천분원이 옛 제천학생야영장의 낡고 오래된 시설을 개선하는 사업을 마치고 지난 21일 준공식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1992년 4월에 문을 연 제천분원은 학생들의 야영 수련 활동 장소로 인기가 높았지만 지난 2010년부터 시설 노후와 기반 여건 부족으로 일선 학교들로부터 외면을 받아왔습니다. 이에 지난해 10월부터 시설 개선에 나서 복합 건물 한 동과 숙박 12동, 연수동 한 동을 신축했습니다. 복합 건물에는 강당과 취사장, 세미나실 등으로 꾸며졌고 야영장도 재정비해 최적의 수련활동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내년부터 도내 초중고등학교와 청소년 단체는 언제나 이용 신청을 할 수 있고 1박 2일과 2박 3일 숙박형으로 구분해 운영합니다.